찰리 멍거의 말들, 투자, 경제, 비지니스, 그리고 삶에 관하여. 해설 데이비드 클라크. 버크셔 해서웨이의 청사진을 그린 것은 찰리 멍거다. 나는 그저 그의 청사진을 구현하는 일을 했을 뿐이다. 워런버핏. 능력 범위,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것이 천재적인 것보다 유용하다. 여기서 찰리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모르는지 자각하고 그 깨달음을 바탕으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업에 투자하는 일을 멀리하라는 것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기술 관련주에서 상승장의 고점이 형성되었을 때 수많은 똑똑한 사람들이 인터넷 관련주에 투자해야 한다는 유혹에 빠졌습니다. 찰리는 자신의 능력 범위를 잘 알고 있었기에 본인이 새로운 인터넷 비즈니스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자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물론 버크셔 해서웨이가 인터넷 관련주에 투자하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많은 월스트리트 사람들이 찰리가 투자 감각을 잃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마침내 버블이 터지고 인터넷 관련주의 주가가 폭락하고 주식 가격이 떨어졌지요. 많은 이가 거금을 잃고 나서야 찰리가 투자하지 않은 것이 현명한 판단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깨달음, 그레이엄이라면 몸서리쳤을 방법론에 근거해 어떠한 물건을 싸게 구입할 수 있음을 깨달으니 더 나은 비즈니스를 생각할 수 있었다. 벤자민 그레이엄은 가치투자의 원로였으며 워런 버핏의 스승이자 멘토였습니다. 그에게 가치투자란 주식을 내재가치보다 저렴하게 매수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레이엄 투자 철학의 문제점은 주식이 본질적인 가치에 도달했을 때 투자자가 소유 주식을 매수할 것을 요구한다는 점입니다. 찰리와 워런은 어떤 사업은 경제적 조건이 갖추어져 있어 사업의 본질적인 가치가 시간이 흐르며 증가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어 버크셔가 천구백팔십팔 년 코카콜라의 주식을 매수하기 시작했을 때 코카콜라 주식은 하나당 영 점 일팔 달러의 이익을 올리고 있었으며 주당 이익의 증가 비율은 매년 약 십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버크셔는 대략 주당 삼 점 이사 달러를 지불했고 이는 주가 수익률 열여덟 배를 뜻하는 것으로 그레이엄과 같은 사람의 입장에선 너무 높았습니다. 하지만 찰리와 워런은 그레이엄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습니다. 코카콜라의 장기적인 사업 경쟁력은 시간이 흐르면 시장은 코카콜라의 이익 증가에 따라 회사 주식의 가격을 올려놓을 것입니다. 그럼 버크셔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버크셔는 천구백팔십팔 년 코카콜라에 십이억 구천 달러를 투자했고 지난 이십여 년이 흐르는 사이 이 초기 투자금은 백칠십억 천팔백사십만 달러의 가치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코카콜라 사업은 정말 잘 되고 있고 버크셔의 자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레이엄의 오류, 기업 가치 평가에 대한 그의 모든 생각은 자신을 거의 파괴했던 대폭락과 대공황의 영향을 받았다. 그의 모든 방법론은 그 공포를 방지하도록 고안되었다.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구일에 주식시장 폭락은 그레이엄에게 가혹했으며 천구백삼십이 년에 이어진 폭락은 완전히 예상 밖의 일이었으며 이십 세기 최악의 폭락이었습니다. 종합주가는 팔십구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이후 그레이엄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안전마진이라는 개념을 개발합니다. 그레이엄 투자 철학의 단점은 주식 가격이 처음 계산했던 본질적인 가치에 도달하면 그 종목을 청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찰리와 워런처럼 주식을 삼십 년 혹은 사십 년간 장기 보유한다는 개념이 없습니다. 만약 그레이엄이 버크셔가 반값에 팔리던 천구백칠십사 년에 이 회사를 구입했다면 가격 이상이 된 천구백팔십 년에 정리했을 것입니다. 그레이엄의 투자 철학은 투자자가 돈을 벌고 손실을 입지 않도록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십 년, 이십 년 혹은 그 이상의 기간에 걸쳐 위대한 비즈니스가 창출하는 복합적인 효과의 혜택을 경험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씨즈캔디. 우리는 시즈캔디를 인수하고도 좋은 브랜드의 위력을 몰랐다. 시간이 지난 후에야 매년 가격을 십 퍼센트씩 올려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 깨달음이 버크셔를 바꿨다. 엄청나게 중요한 발견이었다. 찰리는 특정 상품은 가격이 올라도 수요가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구매하는 대부분의 것은 상품이며 그 상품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브랜드를 가진 일부 상품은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경쟁 상대가 없고 가격을 쉽게 올릴 수 있는 제품을 소비자 독점 상품이라 부릅니다. 이는 마진이 높아지며 캔디 하나를 판매할 때마다 더 많은 돈을 번다는 뜻입니다. 더 나아가 버크셔의 투자금에 대한 수익이 매년 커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시즈 캔디로부터 얻은 이 작은 지식은 버크셔에 커다란 영향을 주었습니다. 코카콜라 매수에 결정적이었으니까요. 찰리와 워런은 결국 시즈 캔디에서 투자의 성배를 찾았습니다. 그 가치를 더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가능한 오래도록 보유하는 것입니다. 책 찰리 멍거의 말들, 투자, 경제, 비지니스, 그리고 삶에 관하여. 해설 데이비드 클라크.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